To foster innovation. Foster가 뭐? 어, 촉진시키다, 육성하다 이런 소리지. Innovation in your organization. 즉, 네 조직의 어떤 그 혁신을, innovation을, 혁신을 촉진하기 위해서 you need to attract. 뭐 할 필요가 있다는가? Attract and recruit. 뭐 need in to부정사 목적으로는 이렇게 끌어들이고 recruit 모집하다 이런 소리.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모집할 필요가 있다. 어떤 사람들? Who 주격관계 대명사 써서 will be innovative. 아주 혁신적이 될 그런 어떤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recruit 모집할 필요가 있다. It may seem you need to develop techniques and instruments, instrument to identify innovative people and then hire them. 음, 뒤에 이렇게 완전히 주어 동사 있는 문장이 와서 that 접속사 쓰고 뭐 it's 가주어로 써서 뭐해 보일 수도 있다 해서 뭐 네가 need to develop 어떤 이 기법을, 기술을 개발해서 기술과 어떤 그 instrument 도구를 뭔가 이렇게 개발할 필요가 있어 보일 수도 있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o identify innovative people, 그런 혁신적인 사람들을 알아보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또 hire 고용을 하기 위해서는 네가 need to develop techniques and instrument, 그런 어떤 기법과 도구들을 develop 발전시킬 필요가 있어 보일 수도 있다. It's not that possible. 근데 그런 게 that possible, that simple. 그렇게 간단한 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it이란 건 여기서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다 받아주는 거죠. 그런 걸 개발해서 사람들을 또 모집하고 이러는 게 그렇게 that simple, 쉬운 건 아니란 거지. True, some people. 솔직히 또 몇몇 사람들은 are more naturally innovative than others. 자연적으로 다른 어떤 사람들보다 좀 더 innovative, 혁신적인 사람들이 있다. 그렇지만 the interplay between the person and his or her environment. 그 사람, 그 어떤 다른 사람들보다 태곤 타연하면서 natural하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좀 더 인센티브한 사람들이 그 사람과 어떤 자신의 그 환경, 환경과의 어떤 그 사이의 interplay, 상호작용이 interplay 이게 주어지? 그 상호작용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딴 사람보다 혁신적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과 자기 주변에 있는 환경과의 상호작용은 어, 이, 이게 주어고 그 상호작용, 상호작용은 ultimately 궁극적으로 determine, 이게 주어가 저렇게 interplay 저게 주어니까 이게 틀렸겠네. 지금 주어가 뭐야? 삼인칭 단수지, interplay. 삼인칭 단수니까 여기 지금 determine, determine 뒤에 s가 붙어야 되겠네. 그 상호작용이 뭐를 결정해 준다는가? The level of innovativeness, 즉 혁신성의 어떤 이 정도를, 수준을 정해준다는 거. 뭐 자연적으로 타고나게 다른 사람들보다 혁신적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이 또 얼마나 혁신적이냐는 거는 그 사람과 그 사람 주변에 있는 그 환경 사이의 interplay, 상호작용이 제일 좀 중요하다는 거지. Even a person, 심지어 어떤 사람도 who 주격관대 써서 has a proven ability, 즉 어떤 증명된 능력이 있는 사람, proven ability, 어떤 증명된 능력, 형용사용법 to부정사로 to be innovative, 즉 그렇게 혁신적이라고 증명된 어떤 능력이 있는 사람, 이 사람조차도 해서 even 이게 주, even a person, person이 주어 이 사람도 would find 이게 동사를 써서 뭐 어떻게 뭘 발견, innovating an ongoing basis difficult. 이게 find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니까 오형식의 목적 보어, 보어로 올 수 있는 건 형용사가 보어로 올 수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difficult 형용사가 올 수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가 어떤 혁신적이 돼도 혁신적이라고 이렇게 증명된, prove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뭐가 뭐를 알게 될 거라는 거야. 이때는 find 알다는 소리지. 뭘? Innovating on an ongoing basis. 말 그대로 어떤 그런 어떤 ongoing basis. 뭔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어떤 그 기준으로 계속 뭔가 이렇게 혁신적이 된다는 것. 다시 말해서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혁신적이 된다는 것이 difficult, 어렵다는 걸 알게 된다는 것. 즉, 저 그렇게 어떤 혁신적이라고 능력이 증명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조차도 계속 그 능력이 어떻게 지속적으로 자기 혁신적으로 계속 될 수 있다는 게 difficult, 어렵다는 걸 안다는 거. If not possible. If not impossible. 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계속해서 ongoing하게 계속해서 어떤 계속적인 어떤 지속적인 기준으로 계속해서 innovating 혁신적이 되는 게 not impossible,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사람들조차도 이렇게 계속해서 어떤 자신이 이 innovating 혁신적이 계속되고 있다는 걸 찾기가 알기가 어렵다는 거지. 여기서 목적 보어 자리니까 이 difficult 형용사 오는 거 맞아. If put in a culture or situation, 만약에 이것도 지금 그 사람이 이제 어디에 놓여지게 되면 그러니까 put 과거분사 써서 이런 culture 어떤 문화나 어떤 상황, 어떤 문화나 상황, that 주격 관계대명사 써서 do not foster creativity, 말 그대로 창의성을 foster 촉진시켜주지 못하는 그런 어떤 문화나 그런 상황에 놓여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어떤 창의성이 계속해서 그렇게 지속이 되고 계속해서 발전이 된다고 생각을 할 수는 없다는 거지. 또 culture, 그 문화는, 그런 문화는 어떻게 그 사람의 어떤 창의성을 stifle 할 수 있다는 거. stifle 이렇게 억누르다라고는 억누를 수 있다는 거. 그것도 either A or B에서 상관접속사로 뭐 때문에? Because the culture is so comfortable for him. 자기에게 그 문화가 너무나 좀 편안하기 때문에 또는 Her that the new approaches do not come to mind. 즉 또는 뭐 때문에 그 새로운 어떤 그 접근법이 do not come to mind. 즉 마음에 오지 않는다는 소리니까 어, 아 이거 지금 <laughs> 여기 or 아니 여기 or 하겠네. 이게 아니고 왜 뭐 때문에 either A or B 이렇게 해서 뭐 그 어떤 문화가 너무나 남자일 수도 여자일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이 him or 이렇게 써서 자신에게 너무나 comfortable해서 이 so that 구문이지. So that 구문. 그 문화가 자기에게 너무 편안해서 그래서 어떤 새로운 어떤 접근법이 do not come to mind, 마음에 오지 않는다면 그렇게 그렇게 와닿지 않을 때, 자기가 지니고 있는 환경이, situation이나 문화가 너무나 편안해서 뭐 새로운 어떤 접근법 이런 걸 따지, 딱히 뭐 해보고 싶은 마음이 안 들 때, 또는 or 해서 앞에 이렇게 either A or B 형태 같아야 된다 그랬지. 여기도 우리는 because야, 접속사야 이렇게 와 있으니까 여기도 because야 이렇게 쓰는 거 맞겠지. 또는 뭐 때문에 the culture is so foreign and uncomfortable. 이것도 so that 구문이지. 그 문화가 너무 foreign하고 좀 이국적이면서도 uncomfortable, 불편해서 it disrupt, 그게 방해를 넣을 때, 뭘, 그 사람의 능력을 방해할 때, 무슨 능력? To work and contribute, 어떤 노력하고 어떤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그 사람의 능력을 방해할 때, 이 A나 B 둘 중에 하나, 그런 이유 때문에 그 문화가 그 사람의 innovation, 혁신성을 stifle 할 수 있다. 억누를 수도 있다는 것이. 그렇게 해서 나머지는 다 이렇게 맞고, 아까 저게 틀렸겠지. 삼 번이 틀렸겠지. 이거 어떻게 보면 문장은 문법 간단해서 주어가 삼인칭 단수인지 아닌지 따라서 동사를 단수 쓰냐 복수 쓰냐. 근데 문제는 그걸 찾지 못하면 오히려 그거보다는 진짜 다른 것들이 더 틀렸다고 볼 수 있지. 저 사 번이나 아니면 저 오 번 이렇게 either A or B 형태 같아야 되는데 그 A, B 형태를 어떤 게 either A or B 어디까지가 either고 either A가 어디까지고 B가 어디까지인지 또 잘 모르마. 그런 것도 찾기 힘들 수도 있지.